치유와 회복 그리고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는 50일 기도학교 되게 하옵소서. 저희 가정에 드렸고요. 우리 조연수 권사님 드렸습니다. 우리 성산교회가 한 가지 훈련되어야 될 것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모습이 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은혜를 그저 받기를 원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감사하고 헌신하여 예물을 시간시간마다 드림으로 또 큰 은혜를 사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 우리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 기독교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에요. 모든 이방 종교들도 기도합니다. 근데 이방 종교들의 기도와 우리의 기도가 무엇이 다른가? 그 다름을 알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기도가 헛된 그런 기도가 될 수 있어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방 종교의 기도와 우리의 기도가 결정적으로 다른 건 뭐냐? 이방 종교, 다른 종교의 기도는 사람의 기도야. 사람의 기도. 사람의 기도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사람이 시작했다는 얘기예요. 사람이 시작한, 그리고 사람의 방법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기도는 뭐예요? 하나님의 일이야. 여러분 타이틀 있으시죠? 보이시죠? 우리의 기도는 뭐다? 하나님의 일이다. 하나님의 일이다는 말이 뭐예요? 하나님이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들이 보통 종교를 막론하고 어떤 그 기도를 시작하는 이유가 뭐냐면 사람이 해결할 수 없는 어떤 문제에 봉착했을 때, 어려움에 봉착했을 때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우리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 이 문제는 내가 내 힘으로 할 수 없구나, 뭔가 더 큰 힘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사람들이 어떻게 하죠? 그때 어떤 좀 큰 나무나 어떤 이상하게 생긴 바위나 혹은 어떤 바다나 이런 분은 큰 어떤 하나님이 역시 창조한 어떤 것에 대해서 그 앞에 가서 빌기 시작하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큰 나무나 바위나 그런 것들이 나한테 와서 기도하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나요? 나한테 와서 얘기하면, 나무가 나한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의 기도 응답해 줄게, 그렇게 약속한 적이 있나요? 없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임의로 가서 내가 저한테 가면 기도하면 내 소원이 들어줄 것 같아, 기도 응답될 것 같아 라고 하는 자기 내 생각을 가지고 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기도는 그런 게 아니에요. 기도는 뭐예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건 뭐예요? 약속하셨죠. 먼저 뭐라고요? 우리 예레미야서 33장 3절 말씀에 이런 말씀하셨어요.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어?
넘어갔어요. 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이 먼저 뭐예요? 약속하신 거예요. 기도를 누가 시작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것이다. 그래서 기도를 뭐라고 말하냐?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다. 하나님의 일이란 말이 뭐예요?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하나님이 먼저 약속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걸 믿고 기도하면 이 기도를 누가 이루어 주신다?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 기도를 내 노력과 내 정성을 가지고 내가 열심히 정성을 들이면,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 기도 응답 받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나가야 돼. 어떤 믿음? 하나님이 먼저 시작하셨다 라는 믿음이에요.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다르게 또 표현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방 종교의 기도는 혼적인 기도이고 우리의 기도는 무슨 기도다? 영적인 기도다라고 하는 거예요. 똑같은 얘기예요. 혼적인 기도라는 게 뭐예요? 사람이 시작한 것이다. 사람의 방법으로 기도하는 것이다. 어린아이의 기도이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는 뭐예요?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다. 이것은 바로 성숙한 어른의 기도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를 안다고 생각하지만 가만히 보면 우리가 기도를 몰라. 왜냐하면 이 세상에는 여러 가지 종류의 기도가 있기 때문이에요. 기도를 제대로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기도는 하는데 응답이 없어. 기도는 하는데 마음에 평안이 없어. 기도는 하는데 영적인 성숙이 없어. 제대로 알고 기도하게 될 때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우리가 제대로 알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되고, 제대로 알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입니다. 시작.
믿는 것 중요하죠. 근데 믿는 것에서 넘어서 어떻게 해야 돼? 알아야 돼. 그래서 이 기도학교의 필요성, 우리가 이제 이 교재를 가지고 나가게 되는데, 결국은 이 기도학교를 이제 우리 이제 시작하신 분이 한빛교회 백용현 목사님이시고, 또 일평생 참 기도 가운데 사역을 하는 게 참 기도의 종으로 쓰임 받고 있는데, 물론 어떤 한 종이 시작했기 때문이 아니라 이 기도학교의 목적을 우리가 분명히 알 건 뭐냐면 기도를 알아야 된다는 거야. 알아도 제대로 알아야 된다는 거야. 제대로 알아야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제대로 알아야 우리가 온전해지고, 제대로 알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50일의 여정 가운데 우리 모두가 기도를 제대로 알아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첫 번째, 그래서 제목이 뭐예요? 기도는 무엇인가라는 거예요. 오늘 계시록 3장 20절 말씀을 가지고 세 가지로 나가길 원하는 첫 번째 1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이 문을 두드리는 것이다. 기도란 무엇인가? 기도는 예수님이 문을 두드리는 것이다. 근데 이것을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 하나의 단어가 이 가운데 들어가야 돼. 기도는 예수님이 먼저 시작한 것이다. 기도는 하나님이 먼저 시작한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 50일 여정을 시작하면서 너무 감사한 것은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도 나와 있고, 또 그동안 기도를 이제 이 새벽에 좀 더 함께 깨워서 기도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그리고 새벽에 일찍부터 아침부터 장사를 해야 되는데 이 일하는 것 때문에 뭐예요? 일 준비하는 것 때문에, 장사를 준비하는 것 때문에 이 새벽을 깨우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보니까 오늘 이 자리에 나오셨어요. 먼저 더 일찍 장사를 준비하고 나오고 말이죠. 이 모든 것들이 왜 그럴까? 어떻게 된 것일까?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50일을 위해서 깨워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 마음, 이 마음을 누가 먹은 거예요? 내가 오늘 이번 기도는 내가 참석해야지, 내가 이번에는 완주해야지, 기도해야지. 이 마음을 누가 먹은 거예요? 네? 여러분이 먹은 거예요? 내가 먹은 거예요? 내가 생각한 거예요?
여기서부터 우리가 기도가 전혀 다른 거예요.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은 것은 내가 생각한 것 같지만 사실은 예수님께서 내 마음의 문을 두드려 주셔서 이 마음을 내가 갖게 되어지고 결단하게 되어지고 오늘 여러분들이 반응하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셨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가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이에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돼. 기도는 누가 시작하신 것이다? 주님이 시작하신 것이다. 그러면 주님이 시작하신 것이기 때문에 내가 믿고 끝까지 나아가게 될 때 주님이 나의 기도에 대해서 반드시 응답하시고 이루어 주실 것이다. 내가 애써서 노력해서 응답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시작하신 일이니 주님이 하실 줄로 믿습니다 라고 붙들고 나아가게 되는 것이지. 이거부터 시작해야 돼. 내가 시작한 일이 아니다. 주님이 먼저 시작하신 일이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보통 기도를 안 하던 분들이 기도를 이제 시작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기도하시게 되었습니까? 라고 물으면 대부분이 뭐라고 말하냐면 어떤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기도를 시작하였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만 사실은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다 기도하나요? 문제가 있는 사람들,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이 다 나와서 기도하나요? 그렇지 않거든요. 문제가 있다고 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야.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야. 누가 기도하는가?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야. 이 믿음을 누가 내 마음속에 주신 거예요? 주님이 주신 거야. 주님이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실 때 그때 내가 반응하게 되면 그때 나에게 어떤 일이 벌어져요? 믿음이 들어오는 거야. 아하, 이번 50일 기도학교, 이 기도학교를 통해서 내가 기도를 하라고 하는 요청, 주님의 요청, 주님의 요청에 대해서 내가 반응하기 시작할 때 내 안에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을 붙들고 기도하게 하시고 그 믿음을 끝까지 붙들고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응답을 주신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신다 라는 이 믿음, 이 믿음도 결국은 주님이 주신 것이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시작하셨으니 결국 믿고 나아가면 반드시 기도 응답을 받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완주하는 그날에 아름다운 고백과 간증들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2번 읽습니다. 기도 제목 시작. 마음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우리 계시록 3장 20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3장 20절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두 번째 뭐냐면 주님께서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셨어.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셨는데 또 기도는 뭐냐? 주님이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실 때 내가 그 음성을 듣고 뭐 하는 거예요? 문을 여는 것이에요. 기도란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이다. 여러분들이 오늘 어떻게 이 자리에 나오셨어요? 마음의 문을 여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마음의 문을 열고, 그래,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지. 내가 기도를 회복해야지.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은 기도하지 않은 분들이 어디 있어? 근데 내가 전엔 기도했어. 내가 전에는 하나님 앞에 뜨겁게 기도했었는데 내가 지금은 기도하지 않고 있지 않아. 왜? 마음의 문이 닫히고 있는 거거든. 어떤 이유, 어떤 목적, 어떤 사건 때문에 어느덧 내 마음의 문이 닫혀서 마음의 문이 닫힌 그 결과가 뭐예요? 기도가 멈추는 거야. 근데 결국 다시 한번 이번에 여러분들은 주님의 음성을 들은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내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을 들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하, 내가 다시 기도를 회복해야지. 주님 앞에 내 사랑을 회복해야지 라고 하나님 앞에 그 믿음으로 결단하고 마음의 문을 여셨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게 되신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기도라는 건 뭐냐? 기도는 단순합니다. 어떤 노력, 어떤 열심, 어떤 행위, 이게 아니에요. 간단한 거예요. 기도는 주님의 두드리심에, 주님의 음성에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여는 것이다. 내가 마음의 문을 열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그때부터 주님이 일하기 시작하는 것이다. 저는 분명히 감사하고 고백하는 것은 오늘 여러분들이 이 자리 가운데 마음의 문을 열고 참석하신 이 순간부터, 오늘 이 순간부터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역사하기 시작하십니다. 주님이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이거예요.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요청드리는 것은 더 마음의 문을 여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만큼 열었어. 시작했어. 근데 반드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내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하면 사탄은 내 마음의 문을 닫으려고 그래. 지금 열리기 시작한, 활짝 열린 것이 아니라 열리기 시작한 나의 마음의 문을 옆에서 다시 닫아 잠그도록 하는 일들이 발생하는 거야. 첫날 나갔는데 에휴, 다시 마음에 어떤 일이 마음에 드냐면 에휴, 똑같겠지 뭐 이런 마음. 그리고 기도하지 못하도록 뭔가가 방해하는 일이 벌어지고 집에 어떤 일이 발생하고 언짢은 일이 발생하고 내 이 마음의 문을 닫고 기도의 발걸음을 멈추도록 하는 일들이 반드시 발생합니다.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이기시길 바랍니다. 한번 이 열리기 시작한 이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서 온전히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로 말미암아 역사가 온전히 주께서 내 이 삶을, 내 문제를, 내 어려움을, 내 지금 삶을 완전히 주님께서 드라이브 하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주관하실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줄게. 계속해서 기도할 건 뭐예요? 주님, 내 안에 들어오시옵소서. 내 마음의 문을 엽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끝까지 기도하셔야 돼. 이 마음의 문이 닫히지 않도록 끝까지 싸우셔야 돼. 끝까지 이기셔야 돼. 그래야 응답이 나의 것이 되는 것이에요. 이 중에 분명 우리가 다 그런 경험을 해요. 기도를 시작했어. 기도를 시작해. 근데 반드시 기도를 멈추게 하는 일이 발생한단 말이야. 그거를 이기지 못하면 우리는 끝까지 이 믿음을 지키지 않으면 결국은 마음의 문이 닫혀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 야고보서 1장 6절 말씀 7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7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따라합시다. 기도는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이다. 또 한 가지, 이 마음의 문이 닫혀지지 않도록 끝까지 싸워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 기도는 무엇인가? 3번 시작. 예수님이 내 안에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50일 기도학교에 완주하기를 원하시죠? 완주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런데 나보다, 우리보다 이 50일 기도학교에 완주하기를 더 크게 소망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누구십니까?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죠. 이 50일 기도학교를 통해서 기도에 집중하게 되는 동안에 누리게 되는 가장 큰 축복이 뭐냐? 내 안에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진다. 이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이 내 마음의 문을 두드렸을 때 주님 내 안에 들어오십시오. 예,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50일 기도학교에 참여하겠습니다. 새벽을 깨우겠습니다. 믿음으로 반응하였을 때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죠. 들어오셨죠. 여러분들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다면 우리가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만나야 되겠죠. 내 안에서 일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보아야 되겠죠. 그런 은혜가 시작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시작한다는 것, 기도한다는 건 뭐냐? 예수님의 시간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 기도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시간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왜요? 기도는 누구의 일이니까? 하나님의 일이니까. 자, 이제부터 멈추지 않고 50일 동안 줄곧 달려가게 될 때 이 시간만큼은 그 어떤 시간들보다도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시간이 시작이 되고 예수님의 시간이 시작이 되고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우리가 누리는 축복이 뭐냐면 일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되고 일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되고 그 일하신 내 안에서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을 내가 간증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되어질 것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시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기도하면 주님이 일하시는 거야. 내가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는 거야. 내가 내 일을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내 일을 하시는 것이 축복이고 완전한 것이고 능력이고 열매가 되어지는 것이다. 할렐루야. 이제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산의 가족들 가운데 이 50일을 깨운다는 것이 어떤 의미이고 저와 그리고 우리 성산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철저하게 진하게 경험되어지는 그런 50일의 여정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